소백산 고치령을 오르고 있습니다. 어, 길이 참 예쁘고요. 좁기는 한데 어, 마주오는 차가 있으면 비켜주기가 조금 어려울 만큼 좁은데요. 어, 굉장히 깊은 숲, 어, 깊은 숲길이라는 게 어, 느껴질 정도로 고즈넉하고 어, 예쁩니다. 네, 고치령에 도착했습니다. 어, 고치령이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이렇게 어, 표지석을 세워놓기도 했고요. 예, 고치령은 백두대간을 잇고 있는 고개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백두대간 고치령이라고 이렇게 표지석을 세워놓기도 했고요. 네, 여기는 사거리인데요. 국망봉으로 가는 길, 마구령으로 가는 길, 어, 그 다음에 좌성리와 마랑리로 가는 길이 구분되어 있는데요. 제가 올라온 곳은 좌성리네요. 그쵸? 팻말을 보니까 제가 좌성리에서 이렇게 방향에서 올라온 것입니다. 어, 고치령 한쪽에 이렇게 산신각이 있습니다. 요 산신각에는 아주 슬픈 이야기를 갖고 있는 어린 왕이죠. 단종, 그쵸? 삼촌에게 이제 그, 어, 왕위를 찬탈당하고, 어, 위배당하고, 그리고 이제 죽임을 당한 이런 어린 왕과 어린 왕, 다, 어린 왕 단종, 예, 단종과 그의 삼촌이라고 할, 하죠. 그 삼촌인 그 또 다른 삼촌, 어, 금성대군, 예, 금성대군 두 분이 모셔진 그런 이제 산신각이라고 하는데요. 어, 설에 의하면 단종은 죽어서, 어, 그 태백산, 태백산에 이제 그, 어, 산신이 되고, 금성대군은 죽어서 이쪽에 소백산에 이제 산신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산을 지키는 그런 신령을 한 곳에 모신 성황당이 바로 이곳 그 고치령의 산신각, 산령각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곳이라고 합니다. 좀 슬픈 이야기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복을 빌기도 하고 어, 위안을 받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분의 산신이 지켜주는 곳이니 대단한 곳이죠. 예, 여기는 소백산 국립공원의 고치령이라고 하는 곳이었습니다. 네, 스마트 강사 이현숙이 방송하는 오랜만에 방송을 한번 올리는데요. 예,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스마트 강사 이현숙입니다.